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아멘입니다. 예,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모든 인생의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 주관하시고 이끄실 하나님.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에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이렇게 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복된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 복된 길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복된 길을 가기를 원한다면은 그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말씀이 내 마음에 떨어져서 주먹을 치고 그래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다짐하십시오. 예, 5절에서 8절 말씀 우리가 보지 않았지만 이 전체적으로요, 마땅히 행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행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위기에 처했다. 위기에 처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참으로 생명의 근원 되신 여호와를 버려버린 백성들이 위기에 만나는 게 마땅해요. 지금 위기에 처했어요. 그러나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백성은 반드시 그 자리에서 내가 앉았던 그 자리는 실패의 자리, 실패의 자리, 실망의 자리, 아픔의 자리, 그런 고통의 자리였지만 그 자리로 훌훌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5절에서 8절 말씀은 여호와를 의뢰하느냐 다른 것을 의뢰하느냐를 기준으로 하여 그 사람이 누릴 복과 당할 화에 대한 그런 원칙을 선언한 그런 말씀들입니다. 여기서 복에 대한 차이가 크게 나눠집니다. 그렇죠? 여호와를 의뢰하느냐 다른 것을 의뢰하느냐. 그래서 화와 복을 누릴 것도 이렇게 갈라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은 본래 누군가를 의지해야만 돼요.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의존적 존재로서 주변 사람들을 의지하거나 또한 물질과 혈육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참으로 인간이 참으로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위기에 처한 우리 인생은 사람과 돈만 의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내가 위기에 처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사람만, 돈만 의지하려고 내가 그 길을 쫓아간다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만 더 굳건하게 의지하는 사람은 인생의 시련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지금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이 있어. 나 믿음이 있어. 하나님 의지하고 있어. 그런데 내 앞에 어려움이 닥쳐왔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카드가 뭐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의지하는 것, 믿음, 그 카드를 하나님 앞에 탁 내놓고 나가면 이 위기의 상황이 전환이 될 줄 믿습니다. 어려움이 전환이 되어서 내게 화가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와 같은 삶을 만들어내며 살아가야 해요. 그래서 내가 어려운 일 당했을 때, 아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우리 안수 집사님이 찬양 이렇게 콘티를 하면 말씀을 다 설교로 내용을 아는 것 같아. 그 말씀 어찌 이렇게 잘 뽑는지 칭찬이에요. 축복입니다. 예. 그래서 어려운 일을 당했을지라도 그럴 때마다 내가 예수 더욱 의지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바라봅니다라고 고백했어요. 찬양은 고백, 예, 이런 고백을 드렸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의 인생의 시련을 두려워하지 않고 간다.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응답하리라고 말씀하신 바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자에게는 내가 응답하겠다고 했어요. 너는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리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무한하신 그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언제요? 내가 주님 바라보고 있을 때, 어려운 이 환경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힘을 쏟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무한하신 은혜와 그 사랑을 여러분들 시시때때로 공급받아서 또 그 은혜로 인해 결실도 맺게 되기를, 그리고 또한 나의 신앙도 더 한 단계 성숙한 단계로 올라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렵고 힘든 그런 위기 가운데 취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믿음만이 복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 어려움을 살아갑니까? 믿음. 믿음만이 내 주먹을 다시 한번 불끈 쥐고 일어설 수 있는 오뚜기처럼 7번 넘어졌다 8번 일어난다 7.8개 해야죠. 그죠? 예, 우리 그와 같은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있다면 퀴즈 무엇일까요? 예. 마인드. <laughs> 예. 만물보다 더 부패된 게 있다면 뭐냐? 마음이에요, 마음. 이 마음이란 녀석이 이게 큰 문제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마음의 성결과 정직을 생명과 같이 지켜야 하는데요. 참으로 이 마음들이 심히 부패되었어요. 선을 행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죄의 삶에서 깨끗이 씻음받고 변화되어서 선을 행할 수가 있어요. 그 선한 마음으로 이게 바뀌어야 돼요. 전환을 시켜야만 되는데 여러분, 그래서 거듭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죄로 인해 죽은 영혼입니다. 거듭난다. 이것이 죄로 인해서 거듭난 것이 죽은 영혼이 다시 변화되어 살았단 말입니다. 그 영혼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났을 때에 성도는 마음의 성결과 정직을 생명과 같이 여겨야만 합니다. 성결을 내 생명과 같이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았다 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죄가 드러나지 않았다 하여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지 않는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못 보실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지키기 힘든 것은 무엇일까요? 네, 아까 조금 힌트를 드렸는데 마음이야, 마음. 우리는 이렇게 까마귀는 아니지만 잘 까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마음, 마음. 여러분, 이 두 글자만 잘 기억하시면 오늘 하나님 은혜로 축복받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시편 51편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직한 영을 나에게 부어주셔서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하고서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시예요. 그 다음에 잠언 4장 23절에서는 또 뭐라고 하십니까? 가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남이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야고보서 4장 8절에서는 뭐라고 하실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자, 단서가 붙었죠. 그리하면 너희에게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시겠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왜 이렇게 마음을 강조하고 계실까요? 생명의 근원은 무엇이라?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의 마음 지켜라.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에게 부르셔서 나에게 어떤 마음을 결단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마음 지켜야 돼요? 지켜야죠. 지켜야지 내게 복이라. 화가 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새롭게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정직한 영으로 또 성결하게 되는 것, 두 마음이 아닌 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마음을 품을 때에 내가 성결하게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최후 심판의 날 복된 자로 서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직 의로운 삶을 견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불의하다 할지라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통치를 의심치 말아야 합니다. 17장 12절로 18절 말씀을 보면요, 예레미야의 탄원시예요. 예레미야가 자신으로 대표되는 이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들의 안전을 기원하는 내용인데요. 이들이 이와 이와 같이 제약 속에서 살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이러한 내용을 고백해요. 12절에서 영화로우신 여호와여라고 이렇게, 영화로우신 보좌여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보좌라는 것은 왕이 앉은 자리를 말해요. 또한 통치자, 통치를 상징하는 그것을 보좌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같은 말은 예레미야의 신앙 고백, 즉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이 세상의 유일한 통치자로서 영화로우신 분이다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이렇게 예레미야가 12절에서 쭉 고백을 해요. 그 다음에 13절에 가서, 제가 발음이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지만 저는 지금 엄청 힘든데 속으로 기도하면서 들으세요. 예. 얼마나 꼬이는지 힘들어요.
그러나 감사합니다. 자, 13절 말씀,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라고 하는데요. 택한 백성들의 소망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류 전체의 소망이시고 모든 인간은 하나님으로만 살 수 있고 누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으로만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아 하나님의 은혜로만 복을 누리고 살아갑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생명의 근원 되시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그 삶은 어떤 삶일까요? 자, 8절에서 있나요? 8절에 보면요, 이 말씀이 있어요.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오, 이렇게 복의 메시지가 이 딱딱한 말씀 중에 이렇게 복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누구에게요? 생명의 근원 되신 여호와로 인하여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이 8절의 말씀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가 믿고 나갈 때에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그런 신령한 말씀의 생수로서 그 생수로 인해 여러분의 영육간에 풍성히 열매 맺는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8절의 말씀과 같이 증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들이 내 말로 받아 먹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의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는 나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더러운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의 모습을 교정하도록 내어드려야 돼요. 왜? 더러운 모습으로 그냥 눌러 있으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너무나 깨끗하신 분이기 때문에 더러움이 있으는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가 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더러웠던 것들이 완전히 교정되도록 하나님 앞에 나의 심령을 내어드리고 나가야 돼요.
그리 할 때에 내 영혼이 윤택해질 수 있는 삶이 이렇게 전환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반드시 나가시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로서 온전한 삶을 살고자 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극복해가며 어떤 상황이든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당신을 유일한 소망으로 삼는 자들에게는 구원과 은혜와 그 넘치는 평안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살아요. 내가 이 문제투성인 이 테두리 안에만 갇혀 있으면 어떻게 숨을 쉬고 어떻게 삽니까? 여러분, 그와 같은 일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오신 여러분, 이러한 은혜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방패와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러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식일은요, 구속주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주일 성수를 제대로 잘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회복을 위해 육적인 세상 일을 이렇게 내려놓고 쉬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안식일에 대해서 19절부터 지금 강조하고 있는 말씀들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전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안전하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나가기 위해서 참으로 하나님과의 영적인 바른 관계를 반드시 회복하고 그와 같은 관계로 나가야만 반드시 내 영혼이 참으로 반석이 되시고 또 생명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그 능력으로, 그 은혜로 저와 여러분이 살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은 견고한 요새가 되실 것입니다. 위기에 처한 인생들, 우리 성도의 취할 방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명하신 바를 기쁜 마음으로 준행하는 그러한 자들에게 넘치는 은혜와 그 사랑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에 곧 순종하는 여러분들은 그와 같은 반석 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는요, 신앙인으로서 보이는 것만을 보는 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봤어요?
봤지요. 어디서 봤어요? 말씀에서 봤잖아요. 예? 말씀에서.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눈으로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먹고 마시고, 말씀은 생수라겠어요. 때문에 이 생수의 말씀을 내가 마시고 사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고 소망 중에 기다리며 나갈 때에 비록 보이지 않으나 만져지지 않으나 여러분들에게는 믿음의 눈으로 보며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참 신앙의 자세임을 반드시 기억하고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보이는 것에만 매달리면, 그리고 매달리면서 살다 보면 우리의 신앙과 삶은 온전히 갈 수 없어요. 반석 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진실임을 확신한다면 우리 역시 그에 부합되는 그런 진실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 직분을 받은 자들은 마지막까지 충성을 다해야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도 성실하게 일하는 자들을 그들은 인정합니다. 위에서 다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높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들이 나의 직분, 나의 모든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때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충성을 다하고 순종했을 때에 예레미야를 위로하시고 예레미야와 같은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어요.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고 소명을 주신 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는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가 참으로 어려운 위기 상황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고 그 힘을 통하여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소명을 잘 감당하고 자기의 직분을 잘 감당했던 예레미야처럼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성도들과 에셀나무의 TV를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직분, 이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직분을 잘 감당하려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날마다 싸우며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예비하고 계신 면류관을 다 받아 쓰시기를 바랍니다. 19절에서 마지막 27절까지 이 안식일을 거룩하고 온전하게 지켜야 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식일 준수와 관련된 이 권면의 말씀이, 경고의 말씀이 바로 19절로 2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유다 백성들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을 촉구하는 내용인데, 십계명 중에서 특정한 계명을 언급하면서 준수할 것을 이렇게 촉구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명, 십계명이 이렇게 10가지 계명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4계명을 이렇게 강조를 하고 계실까요? 다른 계명들은 다 접어두고 제4계명만을 거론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제4계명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 이 계명을 지켜야 함은 제4계명의 신앙적 상징성과 그 상징성 때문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천지창조 사역에 그 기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신앙 고백의 실천적 행동 그 양식일 뿐 아니라 언약된 이 언약 백성의 그 외적 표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제4계명 안식일을 지키라. 이 지키라는 것은 명령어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지켜야 할 이 말씀들. 그래서 그 안식일을 지키라 하면 하나님께서 왜 지키라고 하시냐? 하나님은요, 우리 택한 백성들에게 좋은 것으로 8절에 있는 말씀대로 이렇게 축복을 하시면서 이 물가에 있는 나무들은 절대 말라 죽을 일이 없어요. 뿌리 깊이 내리면서 흔들림이 없이 요동함이 없이 이들이 때로는 또 시절을 쫓아 또 열매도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지켜 행하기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언약 백성의 외적 표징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주일을 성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주의 날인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살아감을 우리가 인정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내가 주일 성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나야 라고 우리 그러한 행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원한다면 안식일, 거룩하고 복된 성일이라고 하죠. 이 복된 날을 거룩하게 지켜서 행해야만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깊이 들어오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 사랑이 내 생활 속에 깊이 깊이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고 거룩한 날을 기쁘게 지킬 수 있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출애굽기 31장 14절에 보면은 자, 일어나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라고 하셨어요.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러니까 이 거룩한 날을 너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지켜 그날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라. 세상에서 있었던 일 집안에도 끌어오지 말고 교회 안에도 끌어오지 말고 내려놓고 하라고 아까 말씀 본문에서 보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라고 있어요. 출애굽기 31장 14절에 자, 거룩한 날 안식일을 더럽히는 자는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뭐가 끊어져요? 생명이 끊어지리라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위기 가운데서 취할 그 자세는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안으로 들어와서 말씀을 지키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복되게 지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불순종의 제약이 쌓이고 쌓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저들은 생명의 근원인 나를 버렸도다. 그래서 내가 저들을 반드시 출애굽기 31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죽어요. 멸망한다고 경고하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다시 한번 깊이 새겨서 거룩하고 복된 삶을 통하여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